이 영화는 오래전 끔찍한 사고로 한순간에 추락한 드라이버 소니 에이스가 다시 F1 경기에 참여하게 되면서 벌어지는 일들을 담고 있습니다.
영화를 보고 왔습니다. 일단 이 영화는 꽤나 긴 런닝타임에도 불구하고 지루할 틈이 거의 없다는 말씀부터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.
개꿀이죠?
물론 조셉 코신스키 감독의 전작인 탑건 매버릭이 그랬듯이 이 영화 역시 할리우드의 전형성으로 인해 몰입감을 다소 얕게 만드는 부분이 없지 않지만, 그럼에도 일단 레이싱이 시작되기만 하면 모든 것을 잊고 그 속으로 깊이 빠져들게 만드는 특별한 매력을 발산하는 것 같습니다. 특히 자율주행이 현실화되어가는 에이아이 시대에 저런 식의 레이싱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 싶은 의심을 품게 만들기도 하지만, 영화 속으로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자율주행으로 대체할 수 없는 인간만이 할 수 있는 고유한 퍼포먼스가 있음을 알게 되고, 또 에프원이라는 자동차 경기에 익숙치 않은 사람들에게 오히려 알아가는 재미를 선사하기 때문에 승부 자체로 인해 어쩔 수 없이 만들어지는 다소의 전형성이나 컴뱃을 외치며 서로를 독려하는 약간 닭살 돋는 장면이 있다고 해도 크게 문제 삼을 이유가 없다는 생각을 갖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. 어쨌거나 이 영화는 첫 번째 테스트 주행부터 마지막 경기에 이르기까지 예측이 가능하면서도 예측하기 어려운 서사를 만들어내면서 뜨겁게 질주한다고 할 수 있는데, 예측 가능성에도 불구하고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마지막 경기를 잘 마무리하지만 날아오를 것이라는 암시를 통해 예측 가능성에서 적절히 벗어나고 있음에도 그것이 역설적으로 엔딩의 폭발력에 제동을 건다는 점에서 하나는 잃고 하나는 건지는 아이러니에 빠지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. 아무려나 이 영화는 모든 것을 차치하고서라도 브래드 피트의 존재만으로도 모든 단점을 상쇄시킬 만큼 충분히 매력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, 그가 오히려 너무 젊지 않아서 더 좋고, 그가 더구나 점점 더 늙어감으로써 인간의 한계를 받아들이고 마주하는 모습이 더 아름답게 보인다는 점에서 단순히 이 영화를 할리우드의 블록버스터 오락물로만 취급하기에는 훨씬 더 크고 넉넉한 인간적 품을 갖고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더불어 극장이 죽어가는 시대에 이렇게 극장 친화적인 영화를 응원하지 않을 수 없다는 점도 이 영화를 추천하는 이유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칠 점.